네, 빨리 합니다. 네, 이번엔 토스트죠. 네, 이삭 토스트. 네, 육천 원 할인이고요. 만 이천 원 이상 주문 시 사용 가능한 쿠폰인데, 어, 이삭 토스트 한 번도 안 먹어봤죠? 네. 네, 해피오더 앱에서 다운 가능하고, 어, 배달 픽업 주문 시 육천 원 할인이고요. 이런 마라 토스트 뭐 이런 것도 있나요? 네, 이십일 일 오늘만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인데, 네, 픽업과, 어, 배달 쿠폰이 따로따로 있는 거 보니까는 두 개 다 사용할 수 있는 듯 보여지고, 쿠폰은 사월 이십일일, 네, 오늘만 사용할 수 있고요. 아이디당 일 일 일 회 다운로드 가능하고, 예, 기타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. 네, 주변에 혹시, 어, 이삭 토스트가 보인다 그러면은, 네, 사용하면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